도리랑 와, 오랜만에 하는 점프맵.
순이랑 점프맵 좋아요.
점프 점프. <laughs> 우와, 저기 앞에 무서운 사람 있다.
<laughs> 우와, 저거 그림이야?
오, 아, 순이야.
응?
그리고 우리 등 뒤에 봐.
어, 이게 뭐야?
아, <laughs> 거북이 가방 같은 거 있지?
귀여워, 가방 같아.
어? 귀여운 가방. 사실 이 안에는 케이크 들어있어.
어? 먹자 그러면.
<laughs> 그리고 이 방은 누구 방일까? 오늘은 저기 뒤에 키즈 유튜버의 생일이라고 해.
와.
그래서 저 악플러의 공격을 피해서 우리가 케이크를 배달해야 된다.
아, 저기 그림이 악플러였어?
맞아, 맞아, 맞아.
와, 무서워.
그럼 출발해볼까요?
출발해봐요. 케이크 전달해주기.
<laughs> 여기 수니 닮은 오리 있다.
꽥꽥꽥꽥.
<laughs> 가자.
<laughs>
케이크 때문에 조금 느린 것 같은데? 아닌가?
어, 무거운 것 같아.
<laughs> 기분 탓인가?
<laughs>
갑시다.
슈!
점프, 점프, 점프.
슈! 어?
오! 이거 봐.
뭐지?
<laughs> 같이 죽었네.
<laughs>
이거 봐, 케이크 때문이야.
케이크 무거운 것 같아.
다시 가자. 케이크 무거우니까 조금 더 조심조심.
조심조심.
가자. 영차, 영차, 영차.
영차.
이게 뭐지? 버블티인가?
와, 이거는 빼빼로야.
이거는 빨대.
빨대.
<laughs> 도착했다.
<laughs> 안녕.
어? 여기 모니터다.
우와. 나 여기 앉아서 게임할래.
<laughs> 아이고, 죽었다.
죽었다.
<laughs> 저기 악플러가 악플 써놓은 거 보이지?
<laughs> 우와.
<laughs> 케이크를 다시 돌려보내겠다.
저게 무슨 말이야? 헐, 우리가 조심하게 들고 갈 거예요.
저기 악플러가 케이크를 못 먹게 방해하는 것 같아.
우리 꼭 성공하자.
응? 악플러야, 사라져라.
사라져라.
근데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?
길을 모르겠네.
아이고, 이거 죽는다.
어디로 가야 돼?
<laughs> 그 회색깔 밟고 가는 건가 봐.
아하, 슉. 오, 맞아.
키보드를 밟아서.
키보드를 밟고 슉.
키보드가 이만해졌으면 우리가 엄청 작은 거네, 그지?
우리 완전 개미만 해졌겠다.
<laughs> 어, 죽었다.
<laughs> 비밀이야.
개미 죽었다.
<laughs>
<laughs>
순이 간다.
아, 빨리 와.
슉.
와, 근데 유튜버 방이라서 그런지 멋있다, 그지?
응, 슉.
와, 컴퓨터도 좋고. 순이 방은 어떻게 생겼어? 이렇게 생겼어?
순이 방은 더러워.
<laughs> 알고 있어요.
<laughs>
이거 뭐지? 밟고 올라가면 되나? 영차, 영차, 영차.
이거 총알같이 생겼어.
아이고!
와!
<laughs> 총알 사라진다.
떨어졌다.
<laughs> 순이도 죽었어?
<laughs> 빨리 가야 되나 봐. 응.
어, 다시, 다시, 다시 생겼다. 영차, 영차, 영차. 오, 순이 왜 이렇게 빨라?
우와!
우와, 방금, 방금, 방금.
순이 성공!
오, 여기 봐봐. 여기 골드 버튼이랑 실버 버튼이 있네요.
우와, 멋있어.
실버 버튼은 두 개다.
우와, 골드 버튼은 엄청 크다.
<laughs> 우리도 골드 버튼 받자 꼭. 어이구, 어이구, 합쳐졌다, 우리.
응?
어이구, <laughs> 웃기게 생겼다.
<laughs>
<laughs> 계속 가볼까?
어디로 가야 되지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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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일로 가야 되나? 슉.
오, 여긴 어디지?
우와!
어, 여기로 가나 보다.
이렇게?
점프.
슉슉슉.
응차, 내려와. 응차, 응차.
이렇게. <laughs> 이렇게.
<laughs> 호자, 호자.
우와! 우와! 예.
오, 뛰어내린다.
어?
하나, 둘, 헤이차! 오, 살았다.
잘 갔어?
응.
나도! 야!
내려왔다.
짱!
어, 여기 누가 스프레이를 켜놨구만.
스프레이 이렇게 넣구만.
조심조심. 이거 오리 계속 있네, 여기. 계속 따라다닌다.
오리도 쌍둥이였어.
<laughs> 스프레이를 피해서 출발!
간다!
야, 이거 밟아도 안 죽는구나.
아, 이거는 밟아도 되는 건가 봐.
스프레이만 피해가면 되나 보다. 그럼 점프해서, 오!
뛰어져? 우와.
점프해진다. 와.
야! 와! 순이도 도착!
맞다. 순이는 유튜브 보면서 악플 안 쓰지?
순이는 그런 거 안 해.
<laughs> 악플 쓰면 안 돼.
악플 싫어해.
<laughs> 여기 자동차가 있네.
<laughs>
이거 밟으면 죽을 것 같은데?
어?
조심조심. 여기 어린 친구 방이라서 그런지 장난감이 엄청 많다, 그지?
순이 방에도 장난감 많아요.
뭐 있어?
비밀이야.
<laughs> 지나갑시다.
<laughs>
자동차를 피해서. 이런 게 제일 좋다, 그지? 편하다.
와.
영차, 영차, 달려라, 달려라.
영차, 영차. 도착!
작아지니까 엄청 귀여운 것 같다, 그지?
응.
역시 순이는 작아져도 바보같이 생겼구만.
<laughs> 근데 이렇게 작은 케이크면 너무 먹어도
<laughs> 순이나 100개 먹어야겠지?
맞아.
<laughs> 여기는 하리보 젤리인가?
와, 젤리가 이렇게 커요?
젤리 왕크다.
우와.
한 입만 먹어주세요. 여긴 피자인가? 아이고, 아이고, 페퍼로니 밟으면 죽는다.
피자. 어? 도리 따라가다 죽었어.
<laughs> 저기 위에 있는 토핑은 밟으면 안 되나봐.
가보자.
영차, 영차, 영차.
그러면 이렇게 슈슈슈슈.
토핑을 피해서 영차. 햄버거다!
야!
햄버거에 올라타서 회샤 왔다!
야! 와.
조심조심.
어? 뭔가 이렇게 아래에 있으니까 무서워.
<laughs> 조심해서 와.
그치? 차.
여기도 영차, 영차.
차. 차.
우리는 악플러를 처치해야 된다.
악플러 따위 무찌른다.
악플러야 사라져라.
악플러 미워요.
<laughs> 댓글에 욕 절대 쓰면 안 돼. 알게.
누구 순이?
순이.
그런 거 안 해.
그런 거 안 해?
도리는 하는 거 봤어.
<laughs> 연금, 앙금.
<laughs>
저긴데? 놀러가진다.
어?
여기 조심, 조심.
와, 이거 엄청 슉.
조심, 조심. 순이 죽을 것 같은데?
순이 안 죽었다.
오! 잘하는데?
이거 뭐야?
여기 뭐야? 이거.
순이?
오?
순간이동했어.
아직 그 방인데?
어? 계속 계속 똑같은데 돌아다니는 기분이야.
<laughs> 방이 엄청 커서 그래.
<laughs> 한층 올라왔나 봐.
계속 가볼까?
응.
가보자. 오! 오!
도리 뭐해?
저기 무슨 파장이 나온다.
우와.
이거 봐, 앞으로 안 가진다.
우와, 안 간다. 그럼 어떡하지?
오, 오, 점프하니까 가진다.
점프, 점프. 죽었다.
어? 차, 영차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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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자동으로 밀려난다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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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들어가자! 들어가는 거 아니네?
순이 들어갔다.
<laughs> 순이 나와.
바뀌었다.
옆으로 와, 옆으로. 어이구, 어이구, 죽겠다.
뿌뿌뿌뿌뿌뿌뿌뿌.
<laughs> 여기 올라가자.
<laughs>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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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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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거꾸로 왔다.
<laughs> 못 올라가네.
<laughs> 우리 거꾸로 왔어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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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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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여기 나파를 밟고 뒤로 가야 되나 보다.
가보자.
가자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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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호자.
도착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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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<laughs> 춤추면서 올라오네.
<laughs> 맞아.
와, 여기 상도 받았나봐.
무슨 상?
여기, 여기.
우와, 트로피다.
오, 공부 잘하는 친구인가 본데.
날개가 달려있어.
지나가자.
가보자.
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 천천히 살금살금 살금살금.
살금살금 살금.
통과했다.
슈르르르르. <laughs> 응.
맵이 좀 쉽다, 그지? 오랜만에 수니가 좋아하는 쉬운 맵이네.
수니 어려운 맵도 잘해 이제.
<laughs> 맞아. 점프 점프 점프. 여기 뭐지? 방문이다. 와, 문 엄청 크다, 그지?
우와, 우리 이렇게 작아?
멀리서 봐봐.
<laughs> 진짜 작다.
엄청 작다. <laughs> 콩 많아졌네. 가자.
과연 우리가 이렇게 작은 케이크 주면 좋아할까? <laughs>
<laughs> 이거는 먹으면 먹은지도 모르겠다, 그지?
응.
저기는 또 뭐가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우와!
우와, 우와.
우리 인형보다 작다.
우와, 인형보다 작다.
<laughs> 반가워요.
인형 뒤에 숨으면 안 보이지.
저희는 열심히 케이크를 운반 중이랍니다.
<laughs> 여기 사다리를 또 반대로 타면 또 머리 박겠지?
<laughs>
<laughs> 영차, 영차, 영차.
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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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자. 도리 따라 영자, 영자.
왔다.
왔다!
우와, 우와, 이거 팽이다.
팽이다, 팽이!
탑블레이드, 탑블레이드.
우와.
오, 오, 팽이를.
우와, 우와. 팽이가 엄청 빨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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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, 오, 지나가자, 지나가자. 오, 죽었다.
아!
<laughs> 어?
<laughs> 죽었어.
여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?
엄청 어려워.
팽이가 패턴이 없다, 그지?
응.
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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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 어, 죽었다.
아, 죽었다.
<laughs> 이거 어려운데?
오른쪽으로 완전 붙어서 걸어도 되나?
끝에?
응.
좋았어.
가보자.
끝으로. 어이구, 온다, 온다, 온다. 빨리, 빨리, 빨리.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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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수니야 나왔다. 안 돼!
아!
<laughs>
<laughs> 죽었다.
어려운데?
어떻게 가야 하지?
끝으로 가서 가운데로 가야겠다. 먼저 갈게.
응?
자, 영차, 영차. 지나가고.
영차, 영차.
우와, 우와, 뛰어넘었다. 우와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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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수니야 나왔다. 점프해. 점프하면서 와.
아니, 점프, 점프, 도착!
<laughs> 왔다.
와, 나 여기 떨어질 것 같다, 뭔지. 예!
아니야, 괜찮아, 쉬워.
아, 됐다.
가자. 가자.
자,
케이크를 들고 갑니다.
케이크는 맛있다.
아, 진짜 콩만 하겠다, 케이크, 그지?
도리야, 우리 배고픈데 하나만 먹을까?
응? 하나 먹을까? 두 개까지 필요 있을까?
<laughs> 그러니까 말이야.
<laughs> 가자.
<laughs> 우리 거 먹자.
가자.
어디가?
이거 못 먹나? 먹고 싶다. <laughs> 가자.
배고파요.
저장.
자, 와!
누구 떨어졌는데?
<laughs> 떨어졌다.
<laughs> 어?
야! 와!
또 떨어졌다.
<laughs> 왜 안
<laughs> 나도 떨어졌다, 구경하다가. <laughs>
자, 이거 안 밟고 가도 돼?
오, 나 밟고 온 것 같은데?
아, 이렇게 가야 되구나.
맞아, 맞아, 맞아.
왔다.
갔다, 가자. 악플러를 잡으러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오. <laughs> 여기는 의자 위다, 그지?
꿀러들. 와, 엄청 크다, 진짜.
<laughs>
확대해서 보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.
그지?
와, 이거 뭐야? 스노우보드 같은 건가?
보드 위를 달리고 있어, 우리는. 조심해서. 백혈구 같은 거 있다. 적혈구.
백혈구.
적혈구, 적혈구.
<laughs> 야!
수니 안 죽고 올 수 있을까요?
수니 안 죽고 갈 수 있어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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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조심조심. 우리 아저씨 오랜만이다.
조심조심. 우리 아저씨, 우리 기다리고 있었나요?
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
어?
이거 안 건드려지네?
어디로 가야 되지?
이쪽인가 본데?
어떻게 가야 되지, 이거는?
어이구.
도리 사라졌다.
우와, 다 왔다.
어?
수니야, 다 왔다 벌써.
진짜? 야! 우와!
우와, 생일 축하합니다.
겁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여기 있다.
어디?
오늘의 주인공인가봐.
우와, 주인공 귀엽게 안경 쓰고 있다.
<laughs> 수니야, 이거 모르겠어?
어?
지금 이 방 아까 우리가 있던 방이잖아.
우와!
우리는 다시 커졌습니다.
우리는 사람이었어요.
<laughs> 오.
개미가 아니었다.
<laughs> 여러분, 유튜브 할 때 악플은 절대 절대 쓰면 안 돼요.
<laughs> 안 돼요. 상처받아요.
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.
좋아요, 구독!
댓글 알람!
우리도 실버 버튼 받자!
뭐라고? <laughs> 우리도 골드 버튼도 받자!
<laughs> 안녕!
아!